아, 오늘은 밭에 와가지고 아, 감자를 캤습니다. 아, 원체 감자는 그 장마가 오기 전에 아, 전에 캐줘야 되는데 아, 게으름이 도지고 제가 좀 아, 다리가 아픈 관계로 해서 아, 조금 한 박자 늦어졌습니다. 아, 그래서 개중에 아, 싹이 난 것도 있었고요. 이렇게 아, 싹이 난 것도 있고, 아, 그런데 보편적으로 아주 감자가 기가 막히게 잘 됐습니다. 음, 아주 감자 농사는 아, 풍년입니다. 아주 튼실한 것이 아, 감자가 기가 막힙니다. 아, 여태까지 몇 년 그 제가 아, 농사 이제 오 년 차인데 아, 감자 농사는 아, 올해 가장 잘 지은 듯 싶습니다. 아주 씨알이 주먹, 주먹보다 더 큰 것도 많고요. 아주 잘 되었습니다. 아, 고루고루 아, 여러분들과 함께 아, 나누어 먹을 생각입니다. 아주 실한 감자가 아, 가득입니다. 아, 혼자 어떻게 다 캐나 이렇게 염려를 했는데 아, 오후에 그 형님이 오셔가지고 아, 도와주셔가지고 아, 감자 캐는 것은 아, 오늘로 마무리 지을 듯 싶습니다. 아주 감자가 태실하죠.